전국 장애인체전에서 충북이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.
금메달만 쉰일곱 개입니다. 인천에서 이태문 기자의 보도입니다.
대회 사흘째 충북의 첫 금메달은 사격 단체전에서 나왔습니다. 청주시청 박진호와 김문수, 박영진은 공기소총 십 미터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. 국가대표 박진호는 전날 개인전에서도 금을 쏘아 이관왕에 올랐습니다.
같이 이제 세 명이 팀을 이뤄서 했는데 셋 다 결과가 좋게 나와서 금메달 딴 거에서 정말 기분이 많이 좋습니다.
펜싱에선 은메달 두 개를 획득했습니다. 국가대표급 라이벌전답게 펼쳐진 남자 에뻬 결승전에서 충북의 윤월재는 경기도 대표에게 아깝게 져 은메달을 따는 데 그쳤습니다.
라이벌 의식이 좀 있어요, 저 친구하고. 근데 오늘 아쉽게 너무 성급하게 하다가 좀 한 두 개 찔려갖고 졌네요.
이로써 충북은 사격과 육상, 유도 등에서 금메달 여덟 개를 보태 금메달 쉰일곱 개, 은메달 마흔네 개, 동 서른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단체전 경기는 청각장애 축구만이 사 강에 올랐고 다른 종목은 모두 탈락했습니다. 충북 선수들은 폐막을 하루 앞둔 내일도 청각장애 축구 사 강전을 비롯해 열두 개 종목에 출전해 메달 경쟁을 벌입니다. 인천에서 엠비씨 뉴스 이태문입니다.